이사님, 뒤에 있는 건물 저거는 얼마입니까?
이 건물은 얼마인 것 같아요?
이 정도로 봐서는 한 4, 50억 정도 돼 보이긴 합니다.
오늘은 웬일로 높게 평가해주네?
아니, 딱 봐도 이 신축 건물이고 요즘에 자재도 많이 비싸기도 하고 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해보면 한 4, 50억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.
놀라지 말고 들어요. 이 건물은 정확한 금액은 27억 1천만 원입니다.
제가 30억도 안 된다고요?
네, 30억도 안 됐죠. 이 건물 살 때 현금 얼마나 들었는지 알아요?
얼마나 들었습니까?
세금 다 하면 한 28억 정도가 되거든요. 대출을 한 22억 정도를 받고 임차인들 이제 보증금을 제외하니까 실제 현금은 5억 5천만 원을 주고 건물을 샀습니다.
그러면은 가격이 조금 제 생각으로는 너무 싸긴 한데, 그러면 이 수익률도 조금 별로일 것 같고 좀 하자 있는 거 아닙니까?
또 이렇게 의심이 많다니까 이게 사람이. 일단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이제 군자역에서 역세권으로 한 4, 5분 정도밖에 안 되는 이제 초역세권에 있는 건물이기도 한데 21년도 신축된 건물이라서 뭐 외관도 보면 되게 좀 깔끔하기도 하고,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수익률 있죠. 이 건물 한 달 임대료만 870만 원이 나오거든요. 그럼 수익률로 계산하면은 한 4.3%가 나오는 건물인 거예요. 서울에는 이 정도 수익이 나오는 건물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
땡 잡았네요.
저는 땡 잡았다고 생각하죠.